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명 가수 김호중의 소식입니다. 최근 음주운전 뺑소니로 징역 이 년 육 개월이 선고되어 서울구치소에서 기독교 관련 민영교도소 소망교도소로 입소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김호중은 지난 십팔 일에 서울구치소를 떠났다고 합니다. 김호중은 지난해 오월에 음주운전을 하다가 다른 차량과 충돌 후 도주한 사건으로 재판을 받게 되었죠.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고 항소 후에도 같은 형량이 확정되면서 결국 소망교도소로 보내지게 된 겁니다. 소망교도소는 대한민국 최초의 민영교도소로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활동하는 곳입니다. 재범률이 낮아 교화 프로그램이 잘 운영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김호중은 본래 기독교 신자로 알려져 있어 이곳에 입소하게 된 배경도 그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김호중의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음주운전의 심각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유명 인사의 일탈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크기 때문에 그의 사건은 대중에게 중요한 경각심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호중의 출소 예정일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로 그동안 그의 팬들과 대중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그의 음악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